원래는 형용사가 뭐야? 누구를 꾸며줘? 명사. 명사를 앞에서 꾸며줘. 대부분은 맞니? 네. 자, 그럼 예를 들어 친절한 선생님이 영어로 뭐야? <목소리> 다시 뭐라고? <목소리> 그렇지. 주는 게 맞아요. 맞아요? 자, 그러면 너네가 내가, 내가 지금 한국어로 얘기할 테니까 형용사의 위치를 올바르게 말해봐. 빨간 책상 <목소리> 어, 귀여운 고양. 이 자, 지금 너네들 모르게 벌써 아니, 아니. 형용사를 명사 앞에 잘 쓰고 있어. 맞지? 근데 명사가 띵, 원, 바디로 끝날 때는 띵 맞고 자리가 바뀌 알겠니? 다시. 형용사가 원래는 명사를 꾸며주는 애들이야. 맞지? 근데 명사가 띵, 원, 바디로 끝나면 띵 맞고 자리가 바뀐 아, 그래서 명사가 앞에 나오는 상태로 결국 볼게요. 누군가 잘생긴 누군가. 어떻게 말해? someone handsome somon 하면 안 되는 거야. 뭐야? someone handsome 왜 그러냐? 여기서 형용사는 누가 봐도 뭐야, 얘들아? 여기 봐도 누가 봐도 형용사는 뭐야? handsome 명사는 뭐야? somon 선생님, 형용사랑 명사가 원래 순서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질문하면 안 되겠지. 왜? 선생님이 이미 말했어. 그치 왜? 띵원 박이로 끝나는 명사는 띵 맞고 자리가 바뀐 봐. 아. 그래서 h a 서 d 이 아니라 답은 뭐야? s o m e o e n s 잘생긴 누군가를 보았어요. 그러면 I saw someone n s 자리가 바뀌는 거야. 알겠지? 그럼 다시 한번 적용해보자. 차가운 무언가 Cold s o m e t h i n g 아니야. 뭘꿀수 있어? Something cold. 왜 그런 거 같아?

Sugar, boo. I'm levitating through the Milky Way. We're renegading. I got you, moonlight. You're my starlight. I need you all night. Come on.